비트코인은 왜 이렇게 정의하기가 어려울까요? 화폐일까요? 자산일까요? 아니면 철학적 사건일까요? 비트코인의 정의, 실체, 가치, 규범, 이 네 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비트코인이 우리 사회와 경제를 어떻게 흔들고 있는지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리너구리 이야기로 시작해 볼까요? 오리너구리는 오리부리와 비버 꼬리를 가졌고 알을 낳고 젖먹여 키우는 이상한 동물이죠. 18세기 학자들은 이 동물을 어떻게 분류해야 할지 몰라 혼란스러워했습니다. 비트코인도 비슷합니다. 화폐이면서 자산이고 기술이면서 철학이며 탈중앙 네트워크이면서 전통 금융과 맞닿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디지털 골드, 투기 자산, 분산 장부, 정치적 선언 이렇게 다양하게 불러왔지만 어느 하나도 전체를 설명하지 못했죠. 결론은 비트코인은 기존 정의 체계 자체를 흔드는 존재, 즉 철학적 사건입니다. 화폐는 반드시 실물이 있어야 할까요? 비트코인에는 금덩어리도 지폐도 없습니다. 발행 주체도 없고 국가 보증도 없죠. 그런데도 사람들은 사고, 팔고, 보관하고 신뢰합니다. 왜냐하면 화폐의 본질은 신뢰의 정보, 즉 장부이기 때문입니다. 역사 속에서 튤립 버블, 미시시피 버블은 희소성과 신뢰가 무너질 때 자산이 얼마나 쉽게 붕괴되는지 보여줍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다릅니다. 총량이 2100만 개로 고정되어 있고 가격이 오를수록 채굴 난이도만 높아질 뿐 공급은 절대 늘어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비트코인의 독창성입니다. 고전 경제학에서 금은 노동 가치의 기준이었습니다. 금 1온스를 캐는데 1000시간이 필요하다면 그건 곧 1000시간의 노동 가치였죠. 비트코인은 다릅니다. 채굴에는 에너지, 장비, 시간 같은 실제 자원이 들어갑니다. 즉 비트코인은 에너지로 구현된 노동 가치입니다. 그리고 그 가치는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통화가 안정된 나라에서는 필요성이 작지만 베네수엘라, 레바논, 나이지리아처럼 체제가 불안한 나라에서는 시민들의 생존 수단이 됩니다. 칼은 사람을 죽일 수도 살릴 수도 있습니다. 총은 범죄의 도구이기도 생존의 수단이기도 하죠. 그렇다면 비트코인의 가치는 누가 어떤 조건에서 쓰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건 아닐까요? 국가의 이익과 공공의 이익은 다를 수 있습니다. 사회와 국가는 반드시 같은 것이 아닙니다. 일제강점기에 마을의 눈을 치운다면 그건 이웃을 돕는 걸까요? 아니면 일제를 돕는 걸까요? 가치 판단의 기준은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시선과 위치에 따라 언제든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어떤 국가에는 위협이지만 또 다른 사회에는 자유의 인프라가 됩니다.
Norm이라는 개념 들어보셨나요? 사회가 스스로 형성한 규칙, 상위 규범을 뜻합니다. 국가가 강제로 만든 법보다 더 오래되고 더 깊게 작동하는 질서죠. 비트코인은 바로 이 norm입니다. 국가의 보증 없이도 참여자들의 합의와 코드만으로 스스로 질서를 유지합니다. 2017년 UASF 사건, 채굴풀의 경쟁, BIP 제도 같은 사례들은 중앙 권력 없이도 자생적 질서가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이다. 이 말은 단순한 비유를 넘어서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과거 금본위제 시절 모든 화폐의 가치는 금을 기준으로 평가됐습니다. 금 1온스가 곧 화폐의 절대적 기준이었습니다. 그러다 1944년 브레턴우즈 협정을 통해 그 기준은 달러로 바뀌었습니다. 오늘날도 각국의 GDP를 달러로 환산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1971년 닉슨 대통령이 금 태환을 중단하면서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이제 달러는 금 없이도 무한히 발행될 수 있는 화폐가 되었습니다. 그 결과 달러의 신뢰는 점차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흐름 속에서 등장한 것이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은 말합니다. 나는 새로운 가치의 기준이 되겠다. 단순한 디지털 자산이 아니라 전 세계 화폐 질서를 다시 쓰겠다는 선언입니다. 비트코인은 지금 화폐의 메타 규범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국가 법 위에 세워진 또 하나의 메타 규범, 즉 디지털 이중주권의 탄생입니다. 비트코인은 단순한 돈이나 투자 수단이 아닙니다. 정의를 흔들고 실체 없는 신뢰를 증명하며 가치와 규범을 새롭게 다시 쓰는 철학적 사건입니다. 비트코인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보다 왜 우리는 비트코인을 기존 개념으로 설명하지 못했는가? 이 질문을 던지는 순간 비트코인의 진짜 의미가 드러납니다.